금액이 바뀝니다.
금액 679번입니다. 저.
679번 눈치 빠른 분, 눈치가 빠르면 눈치.
아, 아까 우리 노래 잘하셨는데 정말이에요. 679번 맞아요? 번호 봅시다, 번호. 됩니까? 아, 그래요.
예, 뭐 맞겠죠? 설마 거짓말 하겠습니까?
뭐 맞겠죠, 뭐. 예, 다른 분 없으니까.
예, 이렇게 눈치, 예,
아이고, 정말 제가 아까 노래도 너무 일소일원과 노래 너무 잘하셔가지고 드리고 싶었는데.
눈치만 빠르면 되죠. 예, 요거는 다시 넣어주시고, 예, 나중에 본, 예, 상품.
아, 정말 저 이제 마지막 장인데요.
예.
아, 참 이렇게 이런 모임하고 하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재미지 않나 하는 생각도 가집니다. 식사하고 나와서 이 주민들까지 반대소를 하면서 즐길 수 있던 아이에서부터 어르신까지 할머니까지 정말 좋은 어떤 만남에 공감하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. 센텀비스타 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507번. 아니, 그러면
예.
정말 507번.
여러분들 설마 거짓말을 안 하시겠죠?
아, 그거 아니요, 안 하죠.
예.
여기 사시는 분 거짓말 안 합니다.
네, 그렇죠.
예, 거짓말 전혀 안 합니다.
예. 자, 이제.
자, 좋은 밤 되시고 모두 건강하십시오.
자, 의원님에게 여러분들 다시.
감사합니다. 네.